어, 안녕, 발렌. 너무해. 스포 리버. 내가 셰프인데. 너무해. 셰 스코는 다르게 생겼잖아. 에이, 저 친구가 방인가?
세상에 안 얼었어. 드라이아이스 레드 세 마리가 다 안 얼었어. 세상에.
응? 어? 너무해. 다이무스는 일장 방이 아닐까?
딱 일시. 딱 일시.
아니, 그냥 레벨이 칠이라서 신발 사고 장갑 하나 산 거 아닐까? 그러면 슬퍼.
잘 가랍니다.
세상에 너무나 친절해.
잘 간다.
잘 가라고 인사까지 해주다니.
한 보내라.
어? 어? 여기 벨저가 있었네. 몰랐다. 나는 샬럿이야. 내 아이덴티티는 공성이야. 어? 아이고, 아파.
어디서 안 오냐고. 세상에. 어떻게 여길 참을 수 있지? 일로 오는 걸?
으아, 아파. 아,
나오지마.
아, 또 타, 아, 타워 다 맞았다. 응, 죽어, 죽어.
뜨겁다.
엄마 계단, 에, 아, 아파, 아파.
아우.
아, 진짜, 나, 어, 아,
다물 노장, 다물 노장 강이요. 노장 노모.
어, 헐. 일장 방일 줄 알았는데. 대저는 사렙이야.
뭐 여기서 날라와. 아니구나.
너무나 좋은 생각이야. 벨저가 사렙이야. 이야, 벨저, 개- 완전 개피다.
그냥 딸피.
근데 얘는, 얘, 왜냐면, 내 비를 맞았으니 멀리 가지 못했을 거야.
에어리스 나무 좋아?
너무하네. 내 아이덴티티는 공성인데 그걸 뺏었어.
아니?
너무해. 나는 헤비, 헤비레인 드리머인데.
아, 아, 비 맞아라. 머리카락 정도 젖었겠다. 어, 우리 이번 타워도 없어졌네. 아까부터 없었나?
아니, 하랑이가 아까 깨고 갔어.
아, 하긴. 어, 이미 죽어있어.
아, 씨.
와우! 리사이.
어? 어, 저리 갔다. 아이고, 아파. 아!
아, 아, 미안, 빨리.
아.
와, 잠깐만.
나 스카우트나 좀 됐어.
와, 튀어. <laughs>
입가 장난 안 한타지.
내가 라인을 아주, 어, 맞는다. 나 죽어, 빠이. 아, 나 죽어. 아주 집요한 친구들이구만.
얼레리?
아, 집에 둘이 다 땅이 싫어요. 아, 물렸어.
세상에, 저런 똥차한테 물리다니. 맞아.
고양이도 아니야. 그 고양이를 굳이 강아지로 바꾸는 이유가 뭐야? 예. 예.
응.
응.
디팔리? 나 디팔리 목소리 닮았다고? 모르겠는데 나는. <clears throat> 어제 감기 걸려가지고 그런가 모르겠는데.
아이고, 아, 내가 잡아.
어제부터 아니 이틀인가 전부터 목감기 걸려 있어가지고.
너무하네. 감기 걸린 사람 가지고 샐러드가 잘못했네.
목소리
<laughs> 사실 몰라. 아, 그냥 책임을 전가하고 싶을 뿐이라고.
아 짧아. 아 호타루가 문 줄 알았는데.
아이고, 제 아빠는 너무나 무섭고.
집에 갔어. 저 공중에서 허공에서 휘적휘적대더니 집에 갔어. 야 가둠. 아우 씨.
뒤가 이었으니 내가 뒤를 보겠다.
다이무스.
와, 안녕.
어.
어, 어, 맞았어.
다이무스 계속 나한테 오네.
아, 죽었다. 뒤를 봤지만 막을 만한 능력은 없었다.
오.
아 뭐야 진짜 왜 안 잡혀. 왜 너? 아니 나 또 클레어 클레님 캔슬 될까봐 또.
헐. <laughs>
<laughs>
얼어랑.
어, 설마.
설마?
아, 잠깐만. 길막.
응 얼어. 어 배달하려고 잡았는데.
우와, 잠깐만. 된장.
아니 이걸 허공에서
와, 대단해. 어, 안녕. 그냥 칠 건데.
허공에서 쌉쌀떡을 강매당했어.
어, 뭐야? 얘 왜 걸어다녀? 어이없네. 어, 뭐야? 안녕? 넌 가짜구나.
엘통이었다.
어, 왜? 걔는 가짜잖아.
존재를 부정, 부정당했어. 인정.
맞아. 근데 어쨌든 가짜는데. 아, 타워 맞는다. 하지만 가짜인데, 걔는.
도플갱어끼리 만나면은 싸워서 이긴 애가 진짜임.
아이고,
엘트님이 이겨?
엘트.
<laughs> 사실 엘트님이 최강이네.
어, 난 나무야.
어, 수목장 당했다.
난 나무가 됐어. 토마스는 벽을 보고 너무 많이 달리는데.
나 지금 갑자기 튕겨 알탭 돼가지고.
아하. 어, 멋진 자세로 서 있어.
오, 뭐야, 토마스 뭐지?
멋진, 멋진 자세로 서 있어서 깜짝 놀랐네.
멋있다.
동상이야?
<laughs> 맞아. 거의 컴퓨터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오자마자 이거 칼쟁이들이.
너무 멋진 자세여서 팬들이 이렇게 날뛰고 있어.
음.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아파.
아니, 첫째와 둘째가 날뛰네요.
이런.
괜찮아. 다음 생은 좀 더 오래 살겠다.
으앙, 으앙.
그럼 이제 난 사 번 타워로 닭돌아보면 되는 거지?
그리고 코인이 되겠지.
맞아. 원래 인생은
코인으로
와, 미아 실패로 살았네.
코인이거나 코인이 아니거나니까. 근데 트루퍼를 잡을 것 같지 않아? 안 갈.
트루퍼 앞에 있는 립을 치고 있는 거 보니 가타가 죽을 기세야.
이걸 먹고 싶어서 사실. 딱 너무 맛있어. 하하, 내가 먹는 걸 보기나 하라고. 에이, 안녕, 벨저? 어, 어, 비를 다 튕겨내잖아.
<laughs> 어딜 가니?
우와, 젠장.
맞아.
오, 리사 봐라.
내가 가는
벌써 죽어도 스페이스네. 그거 저기 체해체예요. 피아노. 아, 다무 죽었구나. 아, 그래서.
그러면 우선 찬물에 세수를 하고 와.
샬럿이 비 뿌려주면 되겠네.
응. 그래서 찬물에 씻으면 되지.
아직 안 주?
잠이 확 깰걸?
어리다고 얕보지 말아요.
피씨방 가는데 그렇게까지 해? 사실 나도 해. 원래 피씨방 갈 때 개꿀인 거 아시잖아. 쫑딩들한테 얕보면 안 된다고. 토마스가 두 번,
와.
뭔가 더 있었어. 무서워.
어디 가니?
어, 세상에.
뭐잉?
저 타워 저 먹게 해주세요. 저는 공성이 너무 하고 싶어요. 아, 어, 먹었어.
어, 이거 하려고? 별로, 별로인 것 같은데?
너무 무서운데.
세 명 살아있는데?
멋있게 이 가운데를 난 여기 있다. 이러고 가야지. 어, 잉크보듬을
그 호랑이가 어흥.
비행을 당했다.
음.
어, 아니, 리사가 나한테 단절을 썼거든.
근데 그게 하필 내가 말할 때였어.
어, 어, 뭔가 그냥 공을 쓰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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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사
우와!
아니?
친구가 됐다. 비행을 또 당했다.
머리 감겨줬어 누가.
아하, 어, 세상에. 으, 저리 꺼져.
어?
어, 대단해. 어, 토마스가 하나, 두 개나 먹었어.
아니 얘 또 뒤에서 튀어나와. 다이무스 진짜 좋아하네.
어, 안녕.
아니 이게 안 맞네. 다이무스 어딨니? 여기 있구나.
아, 안녕. 하하. 아이고, 못 눕혔다.
아 왜 또 나한테 그래 왜 그래.
아이고.
어?
다이무스를 결국 못 죽였네.
아니, 개딸피였는데 아쉽다.
얘 또 왜 또 다니우스 만나면 좋은 친구이네.
아이고, 아,
어,
안녕.
물렸다. 겁나 아파.
엑, 엑.
아, 이거 안 좋은데.
어, 나 이거, 어, 다행이다. 아, 안 다행이다.
어, 안 다행. 두 마리.
말이 너무해.
말이에요? 이거 빼야 되는데. 빽빽빽빽빽. 호타루를 버린다. 어, 호타루의 여행.
오, 호타루. 아이고.
여행 실패.
예? 삼, 에? 번.
그거 말고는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laughs> 이, 엎드리는 이제 기대가 없는 것 같아. 끼 증리체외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밖에 갔다가는 아, 잘 가요. 오, 방울 가두기로 살렸어.
세상에. 뻥치지 마.
아,
아, 미안. 비밀이었지. 내가 넘나 눈치 없게 다 까발려 버렸어. 미안해.
얘 또 왜 나한테 나 죽어라?
안녕. 어, 뭐야. 그냥 얘기했던 거야.
어.
이거 사랑하는 만큼, <laughs> 아끼는 만큼.
쟤네가 너무 좋아하는데?
아, 미안.
미안.
아, 진짜.
오, 뭐야. 공중에서 터졌네.
아, 뭐야, 바퀴가 맨날 날라. 전지.
잠깐만, 일단 튀고.
생각보다 빨리 죽었다.
아무튼.
마를렌의 고통.